지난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김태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떤 과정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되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우 어리석고 이해력도 부족하며 고집도 세고 너무나도 잘 잊어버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르치시기 위해 많은 경우 실물 교육을 시키셨고 그것을 성경으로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예 중에서 오늘은 출애굽 사건 중 한 부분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출애굽 사건은 우리의 신앙 여정을 매우 잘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창세기는 인간의 타락과 하나님을 떠나 세상으로 가버린 인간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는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오셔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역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출애굽기를 잘 살펴보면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어떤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 다시 나아갈 수 있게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에 대하여 알아보기 전에 다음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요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 하였으며, 우리가 잘 알다시피 출애굽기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내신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 역사상 볼 수 없었던 엄청난 이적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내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는 애굽에게는 큰 재앙을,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구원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서 무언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셨습니까? 출애굽기 오 장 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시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는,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셨는데 도대체 수많은 잡족이 왜 출애굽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섞여 있는 것일까요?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은 참 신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이 섬기고 있는 신들을 심판하신 것이었습니다. 고대 민족들은 각자가 섬기는 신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민족이 다른 민족과 전쟁을 벌인다는 사실은 이 민족의 신과 저 민족의 신 사이에 전쟁을 벌이는 것이고, 전쟁에서 이긴 민족은 그들이 섬기는 신이 진 민족이 섬기는 신보다 강한 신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보다 강한 신을 성심을 다해 섬겼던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애굽은 여러 신을 섬기고 있었는데 그들에게 가장 큰 신이 바로 태양신인 라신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는 라신의 아들로 그도 역시 살아있는 신으로 섬겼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애굽에 내린 재앙 중 아홉 번째 재앙은 태양이 어두워지는 재앙이었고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의 온 땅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열 번째 재앙은 신의 아들이었던 바로의 장자가 죽는 재앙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성경에서 설명하고 있는 나일강을 피로 변하게 만드는 첫 번째 재앙으로부터 바로의 아들이 죽는 열 번째 재앙까지 모두 한결같이 하나님께서 애굽의 신들을 벌하신 것이었습니다. 당시는 애굽이 중동 지방의 패권 국가였기 때문에 사람들은 애굽의 신이 가장 강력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 노예를 자신의 백성이라고 부르는 여호와라는 신이 나타나서 자신들이 섬기는 모든 신들을 벌하면서 재앙을 내리고 심지어 살아있는 신의 아들이 죽는 것을 보았으니 그들은 이 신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신이고 이 신을 믿으면 이 땅 위에서 안전하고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되는 이유입니다. 사람들이 신을 찾는 이유는 자신의 안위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신앙생활의 목적입니다. 따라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받기 위해 신에게 잘 보여야 하고 신을 감동시켜야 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하며 물질과 시간을 바치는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는 수많은 잡족이 섞여서 함께 애굽으로부터 탈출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찾아오는 모든 자를 거절하지 않고 받아주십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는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은 출애굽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가나안이 무엇을 상징한다고 생각하십니까? 흔히 교회에서 말하는 것과 같이 광야는 이 험한 세상을 의미하고 요단강은 죽음을 의미하며 가나안은 천국을 말하는 것일까요? 물론 그렇게 해석을 해도 되겠지만 그렇게만 해석한다면 논리적으로 모순이 생기게 됩니다. 먼저 가나안에는 악한 아모리 족속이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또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라 하시더니. 그리고 이 예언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사대 만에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의 일곱 족속과 치열한 전쟁을 벌이게 되었는데, 과연 이러한 가나안 땅을 우리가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될 천국으로 해석하는 것이 올바르겠는가 하는 사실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나안을 천국으로 해석하기보다는 우리가 죄로 인하여 잃어버렸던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즉 영적으로 정복해야 할 세상으로 해석하는 것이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전쟁을 칼을 들고 하는 전쟁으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석한다면 이는 한 손에 꾸란을 들고 다른 한 손에는 칼을 들고 있는 이슬람의 과격단체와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전쟁은 육에 속한 것이 아니라 영에 속한 전쟁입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 이 세상은 우리가 속한 곳이 아닙니다. 즉, 세상을 등지고 세상과 상관없이 살아야 한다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안주하고 타협하면서 살아야 할 곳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다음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는 이 세상의 영을 받지 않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며 세상에 속하지 않았고 세상을 주관하고 있는 어둠의 영들과 싸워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는 말씀입니다. 이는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리고 매우 비극적인 사실은 출애굽한 광야 일 세대들은 모두 광야에서 멸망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이들이 광야에서 멸망하게 된 이유에 대하여는 많은 의견이 있겠지만 신약 성경은 이들이 광야에서 멸망하게 된 이유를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오 절에서 십 절 가운데 말씀을 보시면 칠 절에선 우상숭배를, 팔 절에서는 음행을, 구 절에서는 하나님을 시험함을, 십 절에서는 원망을 그에 대한 이유로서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아서 광야에서 다 멸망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으로 애굽을 심판하시고 자신의 백성을 바로의 손으로부터 구원해 내셨지만 하나님을 쫓기로 작정한 수많은 잡족 역시 허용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은 자신에게 나아오는 자들을 모두 받아들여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아까 안타깝게도 우상숭배, 음행, 하나님을 시험함, 원망하는 것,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사람들이 광야에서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가나안에 들어가 가나안을 정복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란 말씀일까요?
이 또한 성경에서 정확하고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데 우리는 다음 주에 이 사실도 확인해 볼 예정입니다. 제가 이 프로그램을 시작하면서 처음 말씀을 믿음에서 믿음으로 라는 제목으로 시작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우리에게 보여, 보여주신 또한 요구하는 많은 것들을 우리는 스스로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룰 수 없지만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 이룰 수 있다. 이것이 항상 정답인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의 사건들을 살펴보는 이유는 이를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이에 비추어 우리를 점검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를 스스로 이룰 수 없다는 사실을 정직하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상한 심령을 갖고 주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께 정답을 먼저 드리고 시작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사실은 우리는 연약하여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이루실 수 있다는 바로 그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를 믿지 말아야 하며 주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남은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부디 소망 없고 어지러운 세상에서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며 살 것을 결심하시는 복된 한 해가 되실 것을 축복합니다. 샬롬.